기도하며 기다리네 소망의 주님, 우리 마음에 빛이 되소서.
아기 예수 나셨네 이리 불고 소고치며 주를 찬양하여라. 아기 예수 나셨네.
예언자가 말했네. 구주 예수 나신다고.
세세토록 영원히 아기 예수 찬양해. 아기 예수 나셨네. 이리 불고 소고치며 주를 찬양하여라. 아기 예수 나셨네.
사랑스러운 예수님, 완전하고 순전한 주,
금이 없고 순결한 자비로운 구세주, 만왕의 왕 예수님, 이 세상에 오시었네. 아기 예수 우리 주, 하늘 평화 주시네.
높이 계신 주께 영광 높이 계신 주께.
기뻐 찬양하라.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 인간의 몸으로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그리스도. 죄인을 위해, 병든 자를 위해, 마음이 상한 자의 위로 되시는
임마누엘,
임마누엘, 구세주 예수. 높은 하늘 보좌 떠나서
낮고 낮은 이 땅에 오신
완전한 하나님 사랑, 말씀이 육신이 되어 함께 하시네.
임마누엘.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 영원에서 시간으로 들어오신 예수님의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려 경배하네.
우릴 위해 오신
소망의.
천사 찬송하기를 거룩하신 구주께 영광 돌려보내세. 구주 오늘 나셨네. 양을 치던 목자들 그 소식을 듣고 주 앞에 나와 엎드려 절하며 경배드렸네. 크고 작은 나라들
기뻐 화답하여라.
영광 받을 왕의 왕 베들레헴 나신 주, 영광 받을 왕의 왕 베들레헴 나신 주. 나신 예수 하늘에서 내려와 처녀 몸에 나셔서 사람 몸을 입었네. 세상 모든 사람들
영원하신 주님,
세상 모든 만물아 전능하신 주께 영광 돌려보내요. 높이 찬양하여라. 영광 돌려보내며 높이 찬양하여라.
의로우신 예수는 영원의 왕이시고 세상 빛이 되시며 우리 생명 되시네.
원래 이만큼 박수 치면 앵콜 하는 거 아닌가? 어, 우리 연합 찬양대 감사합니다. 우리 또 내년에는 이 부를 중심으로 해서 원래 어느 시점까지는 일 부를 중심으로 해서 하고요. 오늘 특별히 우리 아이들이 찬조 출연했는데 아이들 발성이 보니까 이게 장난이 아니에요. 얼마나 부럽든지 있는 내추럴한 소리를 내는데 이게 오! 우리 박수 한번 칩니다. 잘했어요. 자, 우리 연합 찬양대하고 우리 어, 아이들하고 함께한 우리 수고한 모든 분들 위해서 박수 한번 부탁합니다.